여러분들, 제가 장작 쉽게 피우는 법 알려드릴까요? 뭐 팁도 아닌데 혹시나 막 캠핑을 지금 한 번도 안 해봤어. 모를 수 있으니까. 토치 괜히 사지 마시고요. 물론 뭐 필요할 때도 있긴 한데 토치로 붙을 거면 착화제로 다 붙고요. 토치로 안 붙을 거면 착화제로도 안 붙어요. 그래서 착화제를 한 두세 개 넣으시고 붙이는 게 훨씬 쉽습니다. 토치 하는 순간 이소가스 들어, 뭐 부탄가스든, 그리고 노동력 들어 훨씬 피곤하거든요. 그냥 이거를 저 3개 가져왔잖아요. 3개 중에 2개 넣고 하나에만 일단 불을 붙입니다. 하나에다가 또, 아, 이것도 금방 붙어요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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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웬만하면 <laughs> 장갑을 끼고 하세요. <laughs> 자, 다시 할게요. 자, 다시 할게요. 이게 불이 붙거든요. 이게 붙으면은 지금 미리 넣어둔 두 개에다가 붙여서 넣으면 이게 불이 다 옮겨 붙어요. 이렇게 세 개를 모아줍니다. 그러면 여기에 이제 불이 점점 세질 거 아니에요? 일단 뭐 불 붙이는데 제일 중요한 건 장작인데, 보통 막 장작이 이렇게 와요. 이렇게 와. 이렇게 온단 말이죠. 근데 그 와중에 꼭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것들. 이런 것들 중에 요런 거 자릅니다. 요런 거. 이런 잔가지 바로 불 붙을 수 있는 거. 아, 잠깐만, 떨어뜨렸어. 다시 할게요.
역시.
네. 요런 것도 괜찮아요. 요 정도만 돼도 되고, 여기서 뭐 더 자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거 이렇게 올려주잖아요. 착화제. 아유, 존나 뜨거. 그러면 바로 불이 붙어요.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조금 얇은 순서대로 이렇게 올려주면, 네, 개꿀 바로 붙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두꺼운 거 넣으면 조금 장작이 오래 타고, 네, 오래 가고, 네. 이러면 토치 하나도 필요 없어. 진짜 되게 좀 습한 거 많이 먹은 장작은 오래도 안 타고. 아, 이거 봐, 벌써 불 붙었잖아. 이거 봐봐. 지금 3개 넣었는데 뭐 벌써 불이 붙으려고 하죠. 와우, 파이어.
이거 날아간 거 아니냐?
안 날라갔어?